오케이 하겠습니다. 자, 넌센스에 넌센스, 넌센스, 말도 안 되는 거, 터무니없는 일, 수많은 터무니없는 주장, 터무니없는 것들이 속도, 빠른 reading이죠. 속도에 대해서 쓰여져 왔다. 그러니까 개 쓰레기 같은 말, 속도에 대한 말도 안 되는 허튼 소리가 글로 많이 쓰여져 왔다. 수동태. 나는 광고를 본 적 있다. 자, 뭐라고 말하는 광고인데, 자, 여기 S 없어. 왜 없어? 말해봐. 요거 때문에 그러는 거야. advertisement. 어? 복수 주어니까. 자, 뭐라고 말하는, 여기 that이 생략돼 있는 거예요. 접속사. 지네들이, 여기 또 that이 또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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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는 아니고요. 지네들이 너한테 빨리 읽는 방법을 가르쳐 줄 수 있어 라고 말하는 광고를 나는 본 적이 있대요. 자, 빨리 읽는 방법. 자, 그 방법이 뭐냐면 빨리 읽는 방법인데 손가락을 running down 하는 거야. 페이지 아래쪽으로, 위에서 아래로 쭉 run down, 훑어. 쭉 내려. 손가락을 페이지 위에서 아래로 쭉 내림으로써 빨리 읽는 방법을 너한테 가르쳐 줄 수 있어 라고 말하는 광고를 나는 본 적이 있어요. 그것은 이거 순서 동대부입니다. 동사, 대명사, 부사의 어순이에요. 전화번호 책, 전화번호 책에서 누군가를 look up, 찾아본다. Look up. 사전을 찾아본다. 뭐 이렇게 찾아보는 걸 look up이라고 그래요. 누군가를 찾아보기 위한 가장 좋은 방법일 수는 있다. 이거 나오면 이렇게 but 하고 반전되죠. 일 수는 있다. 그러니까 전화번호에서 사람 찾는 건 괜찮아. 그러나 너는 배우지는 못할 것이다. 그죠? 아주 많은 걸 배울 수는 없어요. 그 속도로, 그 속도로. 몇몇은 심지어 이런 말을 할 것이다. 지네들이, 자기들이 보여줄 수 있다고. 너에게 성경을 읽는 방법인데요. 두세 시간 만에, a couple of hours, 두세 시간 만에, 두세 시간 안에 성경을 읽는 방법을 보여줄 수도 있어. 그렇게 빨리 읽어. 그러는 거죠. 뭐를 사용해서? 자신만의 그들의 방법을 사용하여. 사용해서 성경책도 읽을 수 있다고. 두세 시간 만에. 그런 터무니없는 말을 하는 사람도 있어요.
다 잊어라. 근데 얘 이 some 나오는 요 문장 있잖아. 요 문장이 알맞은 자리로 물어보면 지금 대책 없다? 지금 단서가 없어요. 요 문장 나와버리면 그냥 본문 외운 사람만 풀 수 있어요. 다 잊어라. 자, 요거 요 문장 나오고 그 다음에 이 모든 방법들, devices, 장치, 방법들을 모두 다 잊어라. 따라서 이 부분이 역시 반전이에요. 이런 터무니없는 말을 한다? 말도 안 돼. 다 잊어라. 하고서 진짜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. 자, 강조하는, 스피드를 강조하는 놈들은 대부분이, 요게 주어입니다. 그래서 여기 S 없어요. 스피드를 강조하고 있는 사람들의 대부분은 just, 그냥 페이지를 많이 넘기는 것 뿐이에요. Turning, 넘기는 것 뿐이에요. 넘기는 것 뿐이고, 그래서 이제 여기 that이 생략됐다고 보면 뭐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거야? 뭐 할 수 있도록? 그래서 친구들한테 자기네들이 얼마나 많은 책을 읽었는지, 책 몇 권 읽었는지 친구들한테 말할 수 있도록, 자랑 삼아 말할 수 있도록 뽐내는 거죠. 그렇게 말할 수 있도록 페이지만 잔뜩 넘길 뿐인 거다. 뭐가 아니라 그들이 그 책으로부터, 요 them이 의미하는 건 책이에요. 오, 요건 책이네요. 그 책, 그럼 요거 지칭 추론 문제 괜찮네요. 여기서 they는 허세스러운 놈들이고, 그 책이에요. 책으로부터 그 사람들이 배운 것, 뭘 배웠는지가 아니라 그냥 몇 권을 읽었네, 뭐 이런 거 친구들한테 자랑 삼아 말할 수 있다. 요거 요렇게 말하도록 페이지만 넘길 뿐이다. 잠깐만요. 뽐내다, 자랑하다 라는 단어 한번 적어놓고 끝낼게요. 뽐내다 써놓으세요. 요 단어입니다. Boast. 자랑하다. 됐어요? 다 하나 더. Show off. 요게 조금 나올 가능성이 좀 높은 단어네요. Show off. 요게 자랑하다라는 표현입니다. 그러니까 다만 속독이라는 건 자랑을 위한 거지 효과는 없습니다. 라는 주제를 갖습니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